여기서 A가 처음에 얼마로 갔어요? P, 이 피 제로였어요. 충격량이. 이 처음에 속도를 우리 그냥 편의상 V라고 해봅시다. 그럼 처음에 운동량이 A가 얼마예요? 엠브이가 되는데 이 엠브이를 뭐라고 놨냐면 이 피 제로라고 놨어요. 그죠? 자, 그런데 충돌하고 나서 얼마가 됐어요? A가 마이너스 피 제로가 됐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피 제로가 됐으면 질량은 변화가 없을 테니 속도가 절반으로 줄고 운동 방향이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운동량 절반, 예, 속도부호 마이너스가 되니까 반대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V로 갔을 거예요. 그러면 A가 받은 충격량과 B가 받은 충격량이 서로 같아야 되니까 A의 운동량의 변화량은 질량이 M, 나중속도 마이너스 이분의 V 빼기 처음 속도 V 해주면 얼마가 나와요? 이분의 삼 엠 브이. 요게 바로 물체 A의 운동량의 변화량, 즉 충격량에 해당이 돼요. 물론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고, 그럼 얘는 이쪽으로, A는 왼쪽으로 힘을 받았고 B는 오른쪽으로 힘을 받았기 때문에 B는 이거랑 크기는 같고 부호는 반대일 거예요. 그러면 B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받은 운동량의 변화량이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은 이분의 삼 엠 브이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은 B는 충돌하고 나서 속도가 얼마가 될지 모르는데 처음에 정지 상태였죠. 그러니까 지, 어, 질량은 삼 엠, 처음에 정지, 나중 속도는 몰라요. X 빼기 처음에 정지 영. 이게 뭐랑 똑같아야 돼요? A의 운동량의 변화량 이분의 삼 엠 예, V하고 같아야 돼요. 그러면은 결국에 X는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은 M 소거가 되면 이분의 예, V가 나와야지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충돌하고 나서 이 X는 오른쪽으로 이분의 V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운동량을 봐야 되는데 그 질량이 삼 엠, 속도가 이분의 V면 이분의 삼 엠 브이, 이게 운동량인데 이게 여기서 뭐라고 놨냐면은 피비로 놨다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 피 제로가 엠브이예요. 그러면은 피 제로는 얼마가 나와요? 이분의 엠브이가 나타나게 될 거고, 이분의 삼 엠브이니까 피 제로의 몇 배가 됩니까? 세 배가 되는 거죠. 따라서 피비는 삼 피 제로. 예, 이렇게 되겠네요.